많은 분들이 이제 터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겠죠.
주소를 몇 가지를 좀 가지고 왔어요.
네네.
이 터가 어떤 터인지 좀 봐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네네.
네, 그러면 첫 번째 주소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 서울특별시.
서울시.
네, 강남구
네. 강남구.
압구정로
압, 압구, 정, 로.
정로, 네, 165.
네. 165.
네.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전라북도 군산시
전북 군산시 자, 유로 34.
자유로 U 34. 네. 세 번째는 서울특별시
세 번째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구 여의대로
여의대로 대로 128.
128.
그리고 서울시
네. 4번 서울시
마포구
마포구
기쁠 희자의 희우정로예요.
희우정로
1길 3입니다.
1길 3.
3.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원시 영통구
수원시 영통구
407-28
400?
7.
영통구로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다른 건?
아, 매탄동. 제가 동을 말씀 안 드렸네요.
예, 예.
동.
매탄동 407-28.
네. 28. 네.
네.
이 다섯 가지 주소의 특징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제일 좋은 터, 이 중에서 제일 안 좋은 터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무실로 제일 대박이 날 수 있는 터는 난 두 개로 꼽혀. 두 개로 꼽혀서 3번하고 3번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대로 128.
네.
네.
이것이 이제 대박 날 수 있는 그런 사무실 터.
네.
그리고 나는 4번 서울시 영등포구 희우정로, 마포구 희우정로 1길 3.
마포구. 4번 좋나요?
네?
4번 대박나요?
4번. 네. 4번하고 나는 3번하고.
3번, 4번.
네. 3번, 4번이 나는 대박 난다고 그렇게 보고요.
네.
그리고, 그냥 1번하고 5번은 그냥 보통은 난 된다고 봐요.
네.
그냥 보통하고 좀 보통 약간 이하?
음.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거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압구정로 165 이거를 하겠다 하면 난 이거는, 사무실 터보다는 여기는, 장사집이 낫지 않겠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것 같고,
음,
5번은요?
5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뭐, 집을 진다든가, 아파트를 진다든가 이런 쪽으로는 좀 편안한 터는 되지, 사무실 터로는 나는 좀 아니다.
음, <laughs> 네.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고, 제일 나쁜 거는 2번. 전북 군산시? 나는 이거는 뭐 사무실 터가 아니고, 3번.
네. 첫 번째 선생님께서 3번을 말씀해 주셨죠?
네.
3번이 LG입니다.
LG 잘 되죠?
LG 본사예요.
본사예요?
네.
네. 그럼 잘 되니까. 네.
그리고 선생님이 4번도 말씀해 주셨거든요.
4번 말했어요. 네.
네, YG 엔터테인먼트의 본사 건물입니다.
와이즈.
YG.
YG.
엔터, YG?
네.
엔터테인먼트?
빅뱅
빅뱅?
빅뱅.
아,
본사.
네.
본사? 그럼 잘 되겠네.
대한민국 3대 엔터테인먼트 중에 잘 나가는 회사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선생님이 망할 거라고 말씀해 주셨던 곳.
2번?
네.
그 뭐야?
망한 GM대우짜리예요.
그래요?
네. 거기다가
나 왜 쓰레기 하치장이라고 그러냐.
네. 그리고 선생님이 맨 마지막에 매탄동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또, 1번. 말보, 네, 네. 그건 뭐야?
저희 점점TV가 이제 들어갈 자리예요.
어머, 그러면 잘못, 그러면 어떻게?
아니요, 잘못 본 게 아니에요.
네, 그럼 어떻게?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이 주소는 집을 지어야 되는 터라고 나는 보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는 그만큼 이제 그러니까 사업에 이렇게 빵빵 돌아가는 터는 아니로 보였고, 그냥 잠잠하면서 그냥 고요한 터예요.
네. 네.
저희 같은 이미 선택을 해놓은 사람들 있잖아요.
네네.
이런 경우에는 다시 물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요럴 때는 뭐 해결 방법이나 이런 게 좀 있나요?
그게 이제 우리가 터고사를 지낸다든가 터를 복받쳐 올려야 되겠죠?
네. 네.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 이제 내 조상에서 이제 우리가 성주라고도 하잖아요.
네.
내 조상에서 기운이 강한 그런 이제 조상신을 대우를 해서 나를 밀어주십사. 이렇게 해갖고서는 대박을 만들어야죠. 네.
오늘 어떻게 터에 관한 이야기로 여러 가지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네네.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네.
혹여나 이제 준비를 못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서 진행해볼게요.
그렇죠.
네, 우선은 다음 컨텐츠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